안녕하세요. 독일피엠 라라티비입니다. 지난 십이월 십사일에는 아주 좋은 일이 있었는데요. 바로 피엠 인터내셔널 코리아가 대한레슬링협회와 공식 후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약 체결은 피엠 인터내셔널 코리아가 스포츠협회와 맺는 최초의 파트너십이기도 하지만요. 어, 피엠 인터내셔널 전체 그룹 중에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 최초로 맺게 되는 스포츠 파트너십이기에 또 그 의미가 남다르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피엠과 레슬링협회와의 인연은 소속 선수들에 대한 제품 후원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 이천십팔 년 아시안게임에서 나란히 메달을 획득한 김재강 선수와 김형주 선수에게 이미 공식적으로 제품을 후원한 바 있고요. 두 선수가 제품을 꾸준히 섭취하면서 훈련 과정에서 기량이 또 향상된 것이 입증되자 레슬링 협회에서도 더 많은 소속 선수들에게 피트라인 제품을 통해 경기력 향상을 도모할 수 있도록 긍정적으로 후원 협약을 고려하였고, 그로 인해 공식 파트너십을 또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레슬링 협회의 한 임원은 아주 우수한 품질의 독일 건강기능식품 기업과 후원 협약을 맺게 돼서 매우 만족스럽다며 피엠 인터내셔널의 모든 제품이 올림픽에서 요구하는 수준의 도핑 테스트를 통과해 스포츠 안정성이 높다는 것을 핵심적으로 고려했다고도 말을 했는데요. 조코비치, 맥길로이, 또 독일, 폴란드, 오스트리아 스키 국가대표팀, 또 독일 아이스하키팀 등 세계 이십 개국 이상의 약 천 명 이상의 최고 수준의 선수들이, 어, 독일피엠 피트라인 제품을 신뢰하고 있으며 또 꾸준히 애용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선수들, 그리고 유럽 국가대표 스포츠 선수들, 또 우리나라 스포츠 선수들이 먹는 명품 비타민은 과연 무엇이 다를까요? 제품 섭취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정성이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제품 도핑 테스트를 통과해서 유명 스포츠 선수들이 먹을 수 있는 거고요. 제약회사 수준의 생산 라인인 독일 지엠피 기준으로 제품을 생산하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제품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양물질의 생체 이용률을 높인 게, 어, 특이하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제품의 그 독점적인 엔티씨, Nutrient Transport Concept으로 정확히 필요할 때 또 빠른 속도로 세포 깊숙이 영양소를 전달해주는 이 영양 운반 개념을 개발한 최초이자 또 유일한 기업이 피엠 인터내셔널입니다. 제품을 아무리 많이 먹는다고 해도 흡수가 잘 안 된다면, 어, 별로 소용이 없겠죠? 또 안전한 제품, 또 흡수율을 굉장히 높인 제품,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뛰어난 독일피엠 명품 비타민 드셔보시고 싶지 않으신가요? 스포츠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과 또 건강에 기여하는 독일피엠 비타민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에 도움이 되길 희망하고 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